오늘 6이닝 동안 탈삼진 6개, 그리고 가장 축하할 일은 시즌 첫 승 거뒀습니다. 이재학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팬들 기대보다는 첫 승이 좀 늦었는데 첫 승한 기분 어떻습니까?
너무 많이 늦은 것 같고요. 지금부터라도 선발 투수들이 지금 좀 부진한데 제가 좀 더 집중해서 지금부터라도 좀 팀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우리 이재학 선수, 우리 이재학 선수가 꼭 살아나야지만 우리 NC 다이노스가 우승까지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그래도 계속해서 팬 여러분들 우리 이재학 선수 많이 응원하고 있습니다. 우리 이재학 선수 팬 여러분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많이 늦은 만큼 앞으로 더 잘 던질 테니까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재학 선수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재학 선수 첫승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팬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주말 저녁 잘 보내시고요. 우리 창원 마산야구장 외야 단상에